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12월 22일 동지 날이에요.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뭐 팥죽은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팥죽은 못 먹었어요. 그냥 점심 식사하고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제 찍은 지도 이제 3년, 4년 정도 됐죠. 4년 정도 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허위 매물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가끔 이제 유튜브에 있는 물건들도 허위가 많다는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정작 가면은 그 차는 없고요. 엉뚱한 차를 또 보여줌으로 인해서 뭐 오는 시간, 가는 시간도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그 유튜브에 본 차량이 있으면 그 차가 있다고 그걸 100% 뭐 믿지 마시고요. 요즘에 핸드폰은 영상통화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담당 그 차주에게 영상통화 한 번만 부탁을 드려서 그 물건이 확실하게 있는지 그걸 확인하시고 그 차를 꼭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 완료가 되면은 판매 완료라고 제가 이제 뭐 글귀 제목에 제가 써 놓는데, 다른 유튜버들은 또 그거 하나 가지고 다른 차량으로 자꾸 돌려서 얘기하거나 그런 분들, 그 허위 매물 딜러들이 가끔 이제 있다는 거죠. 유튜브도 지금 이제 유튜브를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만 영상통화 한번 해보시고 그 차를 보러 가셔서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에쿠스 이 차량은요, 이제 전자 미션이에요. 네, 전자 미션은 이제 구형, 이제 2009년도부터 이제 에쿠스 신형이 나왔지만 이 차량은 2013년 4월달, 4월 12일 날 최초 등록한 차량인데 2013년 1월부터 나온 차량은 이제 전자 미션이 이제 채택이 됐었죠. 네, 그렇습니다. 색상은 은색이 아니고 쥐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색 절대 아니고요. 순정의 쥐색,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물건은 많이 있어요. 이제 뭐 비슷비슷한 물건도 많이 있지만 영상을 보시고 이제 최저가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하시면 그 담당 딜러에게 영상통화 한번 해보자고 하고 그걸 확인하시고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이제 귀한 시간 내셔서 오셨는데 엉뚱한 차를 보여주거나 하시면 뭐 시간 낭비, 뭐 힘들게 오셨는데 그렇게 허비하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 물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판매가 되면은 판매 완료라고 제가 해놓기 때문에 그거 한번 주의해 보시고 정확하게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3년 4월 12일 날 최초 등록한 8단 미션이죠. 그리고 전자 미션입니다. 8단 전자 미션 3800cc 5인승 6기통 차량이고요. 평균 연비는 8.9km. 예, 8.9km예요. 대형차 뭐 고속 연비는 조금 더 나올 수가 있고요. 평균 연비가 8.9km라는 겁니다. 네, 시내 주행만 탔을 때는 8.9km 절대 안 나오죠. 네, 그 시내 주행만 했을 때는 한 7km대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차량이 오래될수록 연비는 조금씩 많이 떨어지죠. 네, 너무 오래된 차량들은요, 뭐 한 5km 나오는 차량도 있을 겁니다. 네, 마력수는 이제 334마력이고요. 네, 그리고 검사 날짜는 보시면은 2023년 4월 11일 날 받으시면 돼요. 2023년 4월. 아직까지도 뭐 한참 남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네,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볼게요. 네, 가로 그릴로 되어 있고요. 네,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 라이트, 안개등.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이제 그 구형 뭐 2012년보다는 페이스 리프트가 돼서 실내, 외장재, 휠, 많이 틀리죠. 페이스 리프트가 됐다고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네, 휠 2013년도부터 이 차량, 이 휠이 이제 채택이 됐었죠. 네, 휠은 뭐 테두리 조금 기스가 있는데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40% 정도 잔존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 뭐 깨끗하고요. 쭉쭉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뒷바퀴 휠. 뒷바퀴 휠은 뭐 특 A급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기스는 뒷바퀴는 없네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70% 정도 잔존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후면부. 근데 이제 구형 에쿠스랑 이제 2013년도부터는 페이스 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브레이크 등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틀려요. 조금 이따가 제가 브레이크 등, 뭐 라이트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고요. 네, 후방, 네, 카메라, 순정이죠. 그리고 후방 센서, 트윈 머플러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LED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뭐 빛반사 때문에 그런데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네, 뒷바퀴 조수석 휠 굉장히 예쁘죠? 네, 예쁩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잔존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스탬프도 깨끗합니다. 네, 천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장도 깨끗해요.
앞바퀴, 조수석 앞바퀴도 휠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별로 안 좋아요. 뒤 타이어는 아직도 좀 쓸만한데 앞 타이어 두 개는 별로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교체하는 방향으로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차량 뭐 이게 지금 정상 키로수라고 하면, 정상 키로수면 한 13만, 14만 정도 되는 게 현 시세는 1600만원에서 1700만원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저는 한 500만원 정도 저렴하게 제가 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렇죠. 다소 이제 키로수는 있지만 키로수가 한 6만 정도 많다고 해서 한 500만원 정도 저렴하면요, 이 물건은 나쁜 물건은 아닙니다. 요즘에 대형 차량들은 키로수가 많이 뛰어도 내구성이 굉장히 좋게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가격으로 제가 경쟁을 또 해보겠습니다. 차량에 탑승해서 이 차량의 옵션 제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에 탑승해서 엔진 가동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온도 게이지, RPM 게이지 되어 있고요. 중간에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어요. 네, 연료는 지금 이제 경고등이 떴는데 주행 가능 거리는 57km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뭐 시청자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연료 경고등이 뜬다고 해서 차가 바로 서진 않아요. 평균적으로 40km, 50km는 무난하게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른 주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풍부하죠. 에쿠스의 엠블럼 정중앙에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네, 볼륨 버튼, 전화 버튼, 명령어 버튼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뭐 리셋 버튼부터 뭐 크루즈 버튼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실내등이 좀 어두워서 네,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영상이 좀 끊겼어요. 네, 후방 영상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스타트, 스톱 버튼, 스마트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아날로그 시계가 정중앙에 잘 부착이 되어 있죠. 공조기 시스템, 블루투스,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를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CD 들어가는 컷입니다. 오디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수납장이고요. AUX, USB 단자, 전자기아가 이제 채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되어 있어요. 네, 각각 3단계로 이제 조수석까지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내려가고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커튼은 자동적으로 또 내려가게끔 되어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12V 단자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네, 깊이감 있게 조금 어두운데 깨끗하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프론트에서도 이제 시트를 옮길 수가 있죠. 네, 앞뒤로 좌우 각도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이패스 순정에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멍 보시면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창문을 통해서 속도라든지 다른 기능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네, 저기 0이라고 보이죠? 네, 빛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나요? 네, 보입니다. 네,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킹 센서 버튼, 자세 제어 버튼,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은 제가 열어놓도록 하고요. 네, 메모리 시트, 그리고 창문컷, 잠금 장치, 미러 각도 조절, 전동 사이드 미러는 당연히 잘 되죠. 지금 작동 안 되는 버튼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룸미러 위에 보시면 실내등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시트 상태는 뭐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탔기 때문에 좀 앞으로 조금 의자를 좀 당겨 볼게요. 뒷좌석 시트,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창문컷. 요즘에는 이제 흡연들 뭐 차에서 많이 안 하시지만 이렇게 재떨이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대형차는요, 제가 지금 굉장히 뭐 넓게 앞좌석을 넓게 잡았는데도 공간 능력은 에쿠스 대형 세단 대한민국에서는 못 쫓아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볼륨 버튼 되어 있고요. FM, AM, 음소거 버튼, 뭐 바람 세기 조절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네, 프론트 의자를 뭐 여기에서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네, 여기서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뭐 DMB, 미디어, 파워 버튼, 볼륨 버튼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이게 처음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새 거로 교체를 해 놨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새 거로 제가 뭐 깨끗하죠. 네, 새 거로 부러져 가지고요. 연결 부위가 부러져 가지고 제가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후면부 한번 봐볼게요. 요게 이제 페이스 리프트가 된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등 LED로 참 예쁘게 잘 되어 있죠. 트렁크를 제가 열어놨는데 트렁크 공간 능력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거치를 해 놓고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도 트렁크에 잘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닫도록 하고요.
그리고 뭐 도어 트림입니다. 네, 사장님의 자리죠. 뭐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에쿠스 자체는 뭐 장거리, 대형차들은 장거리를 많이 타시죠. 네, 사장님들이 많이 타시기 때문에 키로수는 있어도 내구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앞좌석 도어 트림이고요. 네. 대시보드도 보여드리고, 천장도 보시면 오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뭐 담배라든지 뭐 그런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글러브 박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건 이제 키 꽂는 건데요. 요것도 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 차량은 이제 카드키까지 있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카드키 뭐 보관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굉장히 깨끗하죠? 네, 좋습니다. 지금 엔진을 가동해 놓은 상태인데 바로 뭐 엔진룸을 열고 그 엔진 소리를 들어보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맨 처음에 볼 게 이렇게 스티커를 먼저 보이시죠? 제치이고요. 제가 가지고 왔을 때 이것도 새 거로 교환을 했어요. 이제 유압 방식인 쇼바 방식으로 이제 열 수가 있는데 양쪽으로 지금 이게 내려가서 이거는 또 새 거로 제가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제 나사의 풀림을 보셔야 돼요. 네, 무사고 차량임을 볼 수가 있는 저렇게 조금 먼지는 있지만 이 앞쪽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제가 하부까지도 완벽하게 보여드릴 텐데 누유가 한 방울도 없어요. 오시면 하부까지도 차량을 리프트에 띄워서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카메라랑 지금 엔진하고 거리가 한 15cm, 10cm 정도 되는데 엔진 굉장히 고르게 잘 부조 없습니다. 엔진 부조 떨림의 현상 전혀 없고요. 뭐 차량은 뭐 굉장히 특 A급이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검정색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 색상은 뭐 은색이 아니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또 은색은 또 너무 좀 밋밋하고요. 검정색은 조금 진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색상 제가 권장을 해 드리고 있어요. 이 차량은 뭐 뒤쪽 휀다는 교환이 있습니다. 네, 껍데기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전혀 교환이 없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특 A급 차량이고요. 가격 대비 제가 뭐 저렴하게 올려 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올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 계속 이제 코로나 이제 확진자가 계속 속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아무쪼록 올해 며칠 안 남았는데 한 8일 정도, 9일 정도 남았죠. 네. 아무쪼록 마무리 잘 하셔서 한 해 끝 마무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잘 보냈으면 무탈 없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